경기도 이천시 장호원읍에 있는 진영자원이라는 회사에 왔습니다. 아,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뭐야? 경기도 연천군 청산면 전영로 삼백십구 번길 구십사 성원냉동식품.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성원냉동식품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회사가 크네. 아, 조금 먼 거 빼고는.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어, 경기도 포천시 내촌면 포천로 사백이십칠 번길 십이 다시 이 대화 씨엔에프라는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 아, 머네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왼쪽 <clears throat> 도로입니다.
저는 내비를 티맵이랑 아틀란 두 개 쓰는데 <clears throat> 써보니까 티맵이 너무 돌려요. 유료 도로로 너무 돌리고, 장거리, 그러니까 이제 시작할 때 장거리 갈 때는 아틀란으로 보고 가고요. 목적지 다 오면 티맵으로 바꿉니다. 아틀란은 또 그럭저럭 제 기준으로는 음, 장거리 길은 잘 찾아주는데 목적지 다 가서 길을 못 찾아요. 뱅뱅 돌고 목적지 언저리 근처에 가서 그냥 끝나나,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목적지 다 가면 티맵으로 바꿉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길이, 아, 조금 좁네. 언덕에 있네 또 회사가. 아이고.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이구, 맨 꼭대기 있어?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휴, 차 세워놓은 거 보고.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제일 꼭대기에 있네요, 회사가. 경기도 화성에 왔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안녕남로 십구. 어, 용성기계라는 업체를 가고 있는데요. 내비에 용성기계라고 치니까 나오네요. 아, 좀 길 찾기가 애매한가? 사진하고 이렇게 보내줬는데 그쪽으로 한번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 아닌가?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도이리 오백육 다시 일 번지 도담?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회사는 괜찮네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비봉면 주성로 사백육십육 다시 십오 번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덕진물산? 이라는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
목적지가 있습니다.
음, 음, 여긴가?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 야당동이 아니구나, 야동동, 야동동에 있는 대진 씨엔씨라는 회사에 가고 있습니다.
아, 다 온 것 같은데 여기구나. 물어보니까 어, 상차를 일 층에서도 할 수 있고 이 층에서도 할 수 있는데, 저는 지금 오늘은 이 층에서 상차를 합니다. 창고 입구 방향으로 후진으로 라인을 그려놨는데 그렇게 갖다 대면 알아서 실어주시는 것 같고, 이 층에서 차 돌리는 거는 아무런 문제 없고요. 아, 여기가 그 맨날 그 지나가다가 보이는 거기구나. 동원 이천시 호법면 안평리 구십구 다시 이십구 동원 이천 물류센터. 아, 잘못 걸렸는데. 들어오시면 차를 대고요. 그 지게차 담당하신 분을 찾아가서 사인을 받아야 됩니다. 사인을 받은 후에 사무실에 올라가면 물건에 부착해야 되는 바코드를 출력을 해주는데, 그걸 출력을 받아서 기사가 일일이 물건에 팔레트에 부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착을 하고 하차를 하는데 일단 차들이 많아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하차가 다 끝나면 그 거래 명세표를 다시 사무실로 갖다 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모든 하차 업무가 끝나겠습니다. 하... 이 과정이 너무 길다 보니까 제가 일을 하나 잡아놓은 것까지 놓쳤어요. 경기도 파주시 여울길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삼백십 다시 백팔 하늬테크라는 업체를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 평택 서탄면에 있는 이노캠이라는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오늘은 평택까지 왔네요. 요즘에는 오더수는 뭐 오천 건, 칠천 건 뭐 이렇게 뜨는 것 같은데, 어, 전부 대부분 뭐 물류센터 아니다. 대부분 쿠팡이나 택, 택배? 어, 그런 쪽 일인 것 같아요. 막상 또 보면은 그렇게 일반 업체 일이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도 비교적 가까운 데서 집으로 가는 일을 잡아서 다행이네요. 음, 경기도 김포 양촌읍 황금로 이백오십팔 번길 팔 보템이라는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 무슨 물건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처음 가는 곳이라. 아, 오늘은 아침에 야상 하차하는데 해프닝이 좀 있어서 정상적으로 콜을 못 받았습니다, 오전에. 그래서 관내 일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뒤로 들어가야 되는구나.